주해와 묵상 사이, 설교와 나눔 사이, 말씀은 힘이다. 날마다 주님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오 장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사 장 십삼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하나님은 그 중심을 가지고 우리를 결산하신다라고 말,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묻습니다. 과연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드러났을 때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자신 있으십니까? 아마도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성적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해답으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떳떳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를 대신할 큰 대제사장이 계신다. 그분이 바로 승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그분을 향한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믿는 도리를 굳게 잡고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요, 왜 그분이 대제사장, 즉 우리의 중보자의 역할을 가능한가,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사람이고 중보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특별히 세움받았다라는 것은 권위를 받았다는 것이고, 인간이다라는 말은 자기도 죄 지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대제사장들은요, 자기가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 제사로 나오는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그들의 죄를 사해주는 중보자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설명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예수님도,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권위를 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분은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와 똑같이 모든 고난을 다 받으신 그런 사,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해 주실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자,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예수님을 굳게 믿음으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십시다. 자, 그럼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는요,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냐면 능력이 있어도 도와줄 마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겠죠, 그죠?
그리고 도와줄 마음은 있는데 능력이 없어도 이것도 문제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뭔지 압니까? 능력도 있고 마음도 있는 분이 있는데 내가 다가가지 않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분이 여기 계신다. 그래서 이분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계시니 굳게 믿고 그분께 담대히 나아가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담대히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확신 있게 나아가라, 이런 뜻입니다. 자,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굳게 붙들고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자리로 확신 있게 나아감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이 교제하실 수 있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날마다 주님과.